샬롬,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. 제가 효촌 저수지를 지난번에 담았는데 너무 이쁘고 관심도가 높아서 제가 또 효촌 저수지 2 한 번 더 담아보겠습니다. 어제 눈이 왔는데 눈은 이미 다 녹았네요. 그래서 한겨울에 이렇게 웅장히 뻗은 나무들의 나목만 보이는 것도 참 운치 있고 멋있죠? 저 효촌 저수지 위에는 눈이 얼어서 안 녹았죠? 아주 넓고 멋있어요. 지난번에는 저 반대쪽, 제 샬롬 정원이 가는 그 반대쪽을 가면서 찍었는데 오늘은 워킹입니다. 이쪽 풍경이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날씨가 뽀드득 뽀드득. 풍경 멋있죠. 이렇게 저수지가 둥글지 않고 이렇게 섬식으로 여기저기 이렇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? <laughs> 저 지상 부위가 산으로 작은 섬으로 <laughs> 돼 있어서 졸망졸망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멋있습니다. 풍경이. 자, 저와 함께 시간여행을 효촌 저수지에서 즐겨보실까요? 봄서부터 그 늦가을까지 낚시꾼들이 참 많아요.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도 참 많더라고요. 아주 빼곡하게 자리가 차 댈 데가 없이 텐트도 치고 여기를 내려가야 되는데, 와, 벌써 막 깃볼이 시려워요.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? 와, 그 모자를 써야지 안 되겠다.
제가 마스크를 쓰고 말을 하니까 좀 부정확할 수도 있어요. 특별히 제가 설명할 건 없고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다. 눈 덮인, 그 다음에 이 <laughs> 저수지 높이가, 깊이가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여름에는 물이 꽉 차면 오우 무섭다 하는데 또 이렇게 얼었을 때 이때는 들어갈 수 있잖아요. 혹시 뭐 얼음이 녹아서 퐁당하는 건 없겠죠? 우와, 바람이 거세게 붑니다. 아, 내일부터 또 다시 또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럴 수 있을 거예요. 바람이 몹시 붑니다. 겨울은 겨울대로의 이 멋이 있죠. 이쪽은 군사지역이라 이런 벙커? 여기에 큰 돌이 있네. 여기, 자, 여기 포토존인데. 우와. 자, 조심조심. 퐁당 아니겠지? <laughs> 아이고. 네, 어우, 정말 귀때기가. 여기 하나 사진 찍어 드릴게. 여기로 와. 여기. 저 포토존이에요, 여기. 이쪽으로 더 오세요. 네. 샬롬. 감사합니다. 우와. 뭔가요? 우리, 와, 이 바람에 보이시나요, 영상으로? 눈이, 미끄러. 우리 목표하는 데 갈 수 있을까? 우와, 완전히 우와, 아, 바람이 눈을 쓸고 가고 있는데 <laughs> 이런 모습도 또 처음 보네요. 제가 너무 추워서 반대쪽으로. 햇빛이 있어서 지금 이게, 아, 네, 촬영 중이군요. 제 그림자입니다. 아, 저의 채널명은 샬롬입니다. 여러분, 평안을 빕니다. 자, 이 밑에, 수준 깊이가 얼마나 될까요? <laughs> 이렇게 이 넓은, 정말 넓죠. 이게 정면이 다 보이는 게 아니라 저쪽에 이 육지 섬 있는데 돌아서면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고 저쪽 끝에가 저희 샬롬 정원이거든요. 바람아 멈추어다오. 소나무가 왜 이렇게 쓰러졌을까? 바람이 불어서 <laughs> 모자도 막 벗겨지네요. 이요. <laughs> 여기서 걸렸어. 저런 데서 낚시하는데 저 끝에서, 그죠? 우리 나 잡아봐라 할까요, 뭐? 아이, 추워 안 해? <laughs> 그렇게 무드 없으면 곤란해요. 뭐 42년을 사니까, 어우, 저 마을버스 지나가네요. 42년 사니까 전기가 오겠어요? <laughs> 나 잡아봐라 하자니까 안 한대요. <laughs>
얼마나 싫은지 몰라 이게. 가시죠.
아니, 이쪽 한쪽이라 못 껴요. 응, 끼시라고. 여기가 이렇게 물 있을 때는 이게 둥둥 떠가지고 여기서 낚시하는 데잖아, 그죠? 세면인데? 아, 여기가 세면이에요? 그러면 바다 위에 떠 있는 거라고, 아, 바다 호수 위에 떠 있는 거라고 그때. 네?
써 있는 거야?
아, 떠 있는 거예요? 고기만 세면이고?
다리만.
<laughs> 물 위를 걷는다. 오, 바람. 회오리 바람. 이거 봐, 회오리, 회오리. 우! 야, 코네이드. 와, 이게 추운 날, 아주 추운 날 저수지에 우리 둘이만 걷는 기분도 또 다르네요. 손잡고 갈까요? 손 시려요. <laughs> 아까 저쪽에 보였던, 걸어왔던 그쪽은 지금 요쪽에 요 산모퉁이로 인해서 또 보이지 않죠? 이렇게 넓어요. 아니죠, 저기. 네, 그러세요. 네. <laughs> 여기 저기 밑에 길이 얼마나 돼요? 평소에 깊이. 아, 그래도 저수지가 옆에 있는 마을에 살아서 또, 아니, 몇 년 됐어도 제가 사실 <laughs> 유튜브 찍기 전에는 이렇게 돌아볼 생각을 못했어요. <laughs> 끝없이 넓은 아마도 이쪽 지역에서 이렇게 물을, 저수지 물을 가두어 놨다가 그다음에 이제 농번기 때 필요하면 이쪽에서 보니까 또 다른 모습이죠. 아까 그쪽에 이제 쏙 들어가서 안 보이니까 또 여기선 둥글게 보이네, 전체.
아주 평화로운 그 많던 이 저 공간마다 다 차들이 와서 주말이면 정말 꽉 찼는데 너무 이제 적막하네요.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판이 막 흔들립니다. 아, 또 찬바람이 불고 그래도 나름 <laughs> 이 깊은 저수지를 물 위를 걷는 여인이 됐습니다. 얼음판이지만 어디 멀리 가지 않아도 내가 사는 지역에서 정말 이제 해마다 여기 <laughs> 한겨울에 들어와서 놀아야 되겠어요. <laughs> 너무 분위기 괜찮습니다. <laughs> 낙엽이 눈 예보가 또 있어요. 어제 저녁에도 눈이 왔는데 눈 예보가 또 있어요. 제가 지난번에 찍은 거는 지금 저 산, 저 산이라 해야 되나, 섬이, 요 산 너머에서 찍은 거거든요. 그러니까 완전히 효촌저수지 이 면적이 참 넓어요. 그래서 여름에 참 일로 지나갈 때마다 이 나무가 참 멋있더라고요. 아주 크니까 수형이 대자로 아주, 와, 저 길에서만 지나가면서 봤는데 여기서 보니까 또 와, 멋있네요. 시골은 이렇게 적막합니다. <laughs> 저로 찾길로 지나갈 때만 봤는데 이 나무, 오, 근사하네요. 이야, 멋있다. 이 밑에 줄기도 그렇지만은 위에 이 수형이, 와, 아주 수형이 아주 멋져요. 와, 아주 혼자 걷는 이 기분도 괜찮네요. <laughs> 혼자 걷는 게 아깝지만 여러분들 이번 내일도 많이 춥대요. 주말에 이 눈이 녹기 전에, 아니 얼음이 녹기 전에, 이제 오늘이 27일인가요? 여기 또 마을이 있습니다. 녹기 전에 <laughs> 책임은 안 집니다. <laughs> 여기 얼음판에 와서 마음껏 한번 뛰어놀아도 좋을 듯 합니다. 여기는 해마다 여기 사시는, 그래도 연세 드신 분인데 이렇게 맨날 해놓고 스케이트를 타시더라고요. 텐트도 있었는데 텐트가 이렇게 됐네. 스케이트를, 연세도 드셨는데 아마 어릴 적부터 해서 여기 사시면서 그렇게, 와, 저 <gasps> 바람에 저게 보이실래나? 바람에 눈바람이네요. 회오리 바람이 <gasps> 전체 저 넓은, 이제 저쪽이 또 보이고, 여기를 어느 분이 그렇게 남자분이 스케이트를 타시는데 오늘은 추워서 안 타시나 봅니다. 이렇게 해놓고, 와, 얼마가 얼었을까요? 가운데 이렇게 또 저 나무 이름이 뭐더라? 저 뭐 일부러 심은 건 아니지만 <laughs> 지금은 그 스케이트, 시골에서도 스케이트 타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근데 그분은 아마도 어릴 적부터 여기 사시면서 스케이트를 타신 분 같았어요. 여러 사람들이 발자국이 많은 거 보니까 많이들 왔다 가신 것 같아요. 이렇게 물 가운데 이렇게 나무가 있더라고요. 어휴, 여기 들어와 보네. <laughs> 물이 있으면 여기 못 들어오죠. 자, 이쪽에서 보니까 또 다른 모습이죠. 자, 또 가봅니다. 이렇게 넓게 해서 가운데 있고, 여기가 그 스케이트 타시는 분이 이렇게 길을 닦아놓고 이렇게 스케이트를 타시더라고요.
자, 저기 눈 위에, 저수지 위에 얼음이 얼고 얼음 위에 눈길을 걷고 있습니다. 저기는 무엇일까요? 저 물 위에 <laughs> 얼음 위에 텐트가 있습니다. 여기 사시는 분들은 이 얼음 위에도 텐트를 짓고, 저기 한번 가볼게요. 우와, 추워. 올해는 정말 눈이 많이 와서 눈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시청 시간 부족으로 시간 여행을 즐기고 있습니다. 저기 저 멀리 보이실까요? 감악산이 보이는데요. 제가 환해서 감악산을 만들고 있습니다. 오, 오, 우와, 우와, 바람이 세서 정면으로 못 걸어가네요. 우와, 내일 얼마나 추우려고. 여기 역시 물 가운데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있어요. 저수지 해볼게요. 오, 손 시려. 오, 손 시려. 나뭇잎은 하나도 없이 이렇게 나목만 있습니다. 여기도 역시 저 물 가운데인데 이렇게 나무들이 이 안에 자라고 있더라고요. 여긴 그러니까 수심이 낮은 데일 것 같아요. 누가 계시나요? 어머나, 잠궈놨네요. 누가 있는지 더 궁금해지네요. 여보야, 잠궈놨어요. 오, 궁금하다. 들여다 보이는데도. 우와, 뭐가 들었는데 잠궈놨지? 이 안에 사람은 없을 것이고. 어떻게 잠궈놨지? 근데 뭐가 있는데 잠궈놔? <laughs> 아, 이 물속에 이렇게 나무가 자라고 있는 모습이에요. 자, 여기서 이쪽을 한번, 또 방향이 완전히 길게 보이네요. 이제 저 끝에 빼족산은 뭘까요? 저 두 개 나온 데 산은? 저 앞에 빼족산. 자, 여러분들 이 저수지 위를 걷는 기분이 어떠세요? 여긴 새 발자국인가 보다. 네?
아, 저거 불곡산.
불곡산. 자, 여보야 사랑해. 항상 여보 사랑해. 사랑해는 하트면 돼요. 항상 샬롬 도와줘서 고마워요. 스마일.
거기 가서 들어오니까 그냥 쫙 그래. 얼음 깜짝 놀랐어.
오, 어디가? <laughs>
거기 쫙 그냥 안에서 얼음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오, 네.
이렇게 이제 2월달 되면 못 다니지 이렇게.
그럼 이제 2월달 되면 이렇게 얼음 있어도 못 다녀. 녹으면. <laughs>
갑자기 갈라지는 소리.
귀가 막 시리다 못해 막 따갑네.
일로 나.
예. 네. 자, 여러분 여기 아주 아주 멋있는 효촌저수지 드라이브 오셔서 구경 한번 하세요. 시청해주신 우리 유치님들 감사합니다. 샬롬.